우리 모두 자리에 일어나셔서 시편 43편 말씀 우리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43편 1절에서 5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함께 나눕니다. Book of Psalms chapter 43 verse 1 through 5. 우리 한 절씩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판단하시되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에 대하여 내 송사를 변호하시며 간사하고 불의한 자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주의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시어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거룩한 산과 주께서 계시는 곳에 이르게 하소서. 우리 함께 합독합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You may be seated. 장로교 선교사로 조선에서 복음을 전했던 언더우드 선교사님을 아마 여러분들 기억하실 거예요. 이분에 관한 아주 재미있는 에피소드가 하나가 있는데, 하루는 이 선교사님이 개척교회를 하고 있던 전도사님의 그 목회 현장을 방문하셨다고 합니다. 근데 가보니까 교회는 성도님들이 다 떠나가고 전도사님 부부만 홀로 남아서 외롭게 교회를 지키고 있는 거예요. 이 낙심 가운데 있던 이 전도사님 부부에게 선교사님이 이렇게 위로하셨습니다. 전도사님, 사모님, 두 분에게는 이제 희망만 남아 있습니다. 이 말씀의 의미를 잘 몰랐던 전도사님이 시큰둥하게 반응을 해요. 아니 선교사님, 지금 저를 놀리고 계시는 겁니까? 그러자 선교사님이 이렇게 대답했다고 하죠. 여기서 더 줄어들 일은 없고 앞으로는 늘어날 일만 남았으니 희망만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선교사의 유머로 인해서 이 전도사님 내외가 위로를 받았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낙심이 될 때가 있습니다. 나의 기대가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내가 정직하게, 거룩하게, 성실하게 일을 행하였지만 내가 걸어가고 있는 이 길이 꿈꾸었던 미래와 전혀 다른 길을 걸어갈 때가 있어요.
내가 믿었던 국가와 그 이웃이 나의 마음을 아프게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깊은 낙심 가운데 빠져들곤 합니다. 이 낙심의 마음이 찾아오면요, 모든 것을 내려놓고 싶어질 때도 있어요. 무기력증이 찾아들기도 하고 때로는 삶을 포기하고 싶은 그런 절망적인 마음까지 찾아들곤 합니다. 본문을 기록을 하고 있는 시편 기자의 상황이 그러합니다. 시편 기자는요, 낙심을 경험하던 어느 날 하나님 앞에 따지듯이 그렇게 질문을 해요. 1절과 2절의 말씀을 한번 보세요. 하나님이여, 나를 판단하시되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에 대하여 내 송사를 변호하시며 간사하고 불의한 자에게서 나를 건져 주십시오. 주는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시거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억압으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그렇게 질문을 합니다. 주님이 나의 하나님 되시고 주님이 나의 힘이 되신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펼쳐져 있는 상황은 어찌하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그렇게 탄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이죠. 시편 기자는요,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거룩한 삶을 살아왔습니다. 이에 대한 의심이 없어요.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이여, 나를 판단해 주십시오. 나에게 죄가 있는 것입니까? 그렇게 질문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거룩한 삶의 여정을 살아왔지만 어느 날 주변 환경이 자신을 깊은 낙심 가운데 빠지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로 인하여서 그는 탄식하죠. 어찌하여, 어찌하여 그렇게 탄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오늘 우리의 현실이 그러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지난주 참 무척 마음이 힘든 한 주간을 보냈습니다. 미국의 모든 대학들을 방문해서 이 방황하는 이 시대의 젊은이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이 땅의 소망이 오직 하나님 앞에 있음을 이야기하면서 하나님 앞으로 돌아갈 때 이 민족에 희망이 있다고 선언했던 그 한 젊은이의 갑작스런 죽음으로 인해서 마음이 너무나도 아픈 가운데 있습니다. 마음속으로 이런 질문이 찾아들었습니다. 주님, 왜 하필이면 저 젊은 사람입니까? Why him? 왜 하필이면 저 사람입니까? 여러분, 우리를 때로는 이해하기 어려운 이런 어려움 속에서 정말 낙심하고 좌절하고 절망할 때도 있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이러한 낙심의 상황 가운데서 시편 기자는요, 어떠한 모습으로 이 하나님 앞에서 낙심의 문제를 해결하고 있을까요? 낙심 가운데 있는 그 시편 기자의 고백을 한번 경청해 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낙심 가운데 있을 때 우리는 주님의 인도하심을 간구해야만 합니다.
낙심을 경험하는 사람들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무기력증을 호소합니다. 모든 것을 내려놓고 싶은 강한 충동을 경험할 때가 있어요. 그 대표적인 예가 엘리야 아니겠습니까? 사역을 하던 가운데 낙심이 찾아오는 거예요. 이 낙심이 찾아든 이 엘리야가 가장 먼저 한 일이 여러분 무엇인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시선을 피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시선이 두려워요. 부담스러워요. 하나님의 시선이 때로는 오히려 불편하게 느낄 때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엘리야가요, 자신만의 동굴을 찾아 들어갑니다. 그래서 광야 깊숙한 곳으로 들어가죠. 그리고 로뎀나무 아래서 죽기를 갈구하는 것이 이 엘리야 선지자의 모습이었어요. 여러분, 우리도 그러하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낙심이 찾아오면요, 자신만의 골방으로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리고 문을 꽉 잠궈버려요. 그리고 깊은 침묵으로 들어갈 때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낙심 가운데 있던 시편 기자는요, 오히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우리 다 같이 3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죠. 시작. 주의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시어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거룩한 산과 주께서 계시는 곳에 이르게 하옵소서. 여러분, 낙심 중에 있던 시편 기자는요, 이렇게 간구합니다. 주의 빛과 주의 진리의 말씀을 나에게 보내주셔서 낙심 중에 있는 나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내 영혼의 어두운 그림자가 찾아들었을 때 그 빈 공간을 주님의 빛으로 채워달라고 간구하고 있는 거예요. 주님의 진리의 말씀이 어두운 내 영혼 가운데 부어주십시오. 그렇게 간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낙심은 수시로 우리 인생 가운데 찾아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가 주님의 빛과 주님의 진리의 말씀을 구할 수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주님께서 거하시는 거룩한 산, 주께서 계시는 평안의 자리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19세기 초반 매사추세츠 지역에서 목회를 하셨던 윌리엄 컬싱이라는 목사님이 계십니다. 이분이 설교를 참 은혜롭게 하셨던 분이에요. 그런데 목회를 하시던 어느 날 성대에 문제가 생긴 거예요. 목소리가 나오지를 않아요. 여러분, 목회자가 설교자에게 목소리가 뭐 이게 생명과도 같은 것 아니겠습니까? 이로 인해서 깊은 절망 가운데 세월을 보냅니다. 그러던 가운데 이렇게 목회를 접는 힘든 결정을 하시고 기도하시는 가운데 이런 마음이 찾아든 거예요. 내가 언제까지 이런 절망적인 삶을 살아야 하는가? 이 본질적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기 시작을 하는데요. 그때 목사님을 위로하시는 성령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그리고 한 가지 결정을 해요.
지금까지는 목소리로 하나님의 마음을 세상에 전달했다고 한다면 이제부터는 글로서 하나님의 마음을 세상에 전달하기로 결정을 하셨어요. 그리고 글을 써내려가기 시작을 합니다. 찬송시를 써내려가기 시작을 해요. 이분이 찬송시, 작사하신 찬송시가요, 무려 300개가 돼요. 그 가운데 우리에게도 너무나도 잘 알려진 찬송이 하나가 있는데 그 찬송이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찬양을 했던 주 날개 밑 편안히 쉬네라는 찬양입니다. 밤이 깊어지고 비바람이 불어오지만 아버지께서 나를 지키시리니 내가 거기서 평안히 쉬겠습니다. 주 날개 밑이 즐겁습니다. 그 사랑을 끊을 자가 누가 있습니까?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겠습니다 라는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이 힘들고 삶이 어려울 때 날개 그늘을 펼치시고 기다리시는 주님 앞으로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빛과 주님의 진리가 어두운 내 영혼 가운데 비추어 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라요. 빌립보서 4장 6절과 7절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모든 지혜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겠다 약속하십니다. 여러분, 두 번째, 우리가 낙심 가운데 있을 때 우리는요, 기쁨의 근원 되신 주님 앞으로 나아가야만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이 낙심의 문제를 만날 때 자주 방문하는 곳이 있습니다. 그곳이 어딘지 아십니까? 술집입니다. 여러분들은 술집을 안 다니시나 모르겠네요. 이 술의 힘을 빌려서라도 잊어버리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다음날 아침이 되면 고통은 두 배가 됩니다. 낙심 플러스 속쓰림. 여러분, 낙심이 찾아올 때 우리는요, 기쁨의 근원이 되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사탄이 주는 마음은 낙심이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은 사랑과 평강의 마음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다 같이 4절의 말씀을 함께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시작. 그런즉 내가 하나님의 제단에 나아가 나의 큰 기쁨에 하나님께 이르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아멘. 여러분, 시인은 기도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제단 앞으로 나아갑니다. 성전으로 걸어나간 거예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큰 기쁨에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낙심의 문제가 사라졌기 때문에 예배 자리로 나가는 것이 아니에요. 낙심의 문제는 여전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안에 큰 기쁨과 소망과 회복이 있음을 알기에 그 예배 자리에 나가서 기쁨으로 찬양을 하는 거예요. 영어 성경은요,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어요. Then I will go to the altar of God, to God my joy and my delight. 낙심 가운데 나의 기쁨이 되시고 나의 만족이 되신 그 하나님 앞에 나가서 수금으로 찬송을 하고 있는 것이죠. 낙심의 요소는 여러분 여전히 있습니다. 원수들의 조롱도 여전히 있어요. 이웃의 배신도 여전해요. 송사의 문제는 여전히 진행 중이에요. 그러나 시편 기자는 하나님 안에서 기뻐합니다. 왜냐하면 기쁨의 근원은요, 세상 가운데 환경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낙심의 문제가 찾아올 때마다 하나님 앞으로 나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낙심으로 인해서 연약해진 내 영혼이 힘을 얻고 용기를 얻고 낙심의 문제를 뛰어넘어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그 예배 자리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서 경험하시기를 바라요. 여러분, 종교개혁을 생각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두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독일의 마틴 루터와 그리고 프랑스를 중심으로 활동을 했던 존 캘빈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이 두 사람 외에도 수많은 개혁가들이 종교개혁에 동참했습니다. 특별히 마틴 루터를 함께 이렇게 도와서 개혁을 이끌었던 필립 멜랑톤이라는 인물이 있는데요. 이 두 사람은 정말 절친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두 사람이요, 주님의 품에 안긴 후에도 이 두 사람의 유언에 따라서 같은 무덤에 묻힙니다. 비텐베르크 그 교회에 가면요, 이 두 무덤이 서로를 마주보면서 있어요. 지금도 그래요. 이 두 사람에게 특별한 사연이 있었는데, 하루는 루터가 종교개혁을 하던 가운데 이 카톨릭 교회에 싸우던 가운데 실망하고 낙심이 찾아오는 거예요. 살인의 위협 가운데 깊은 낙심이 찾아오는 것이죠. 얼굴빛이 좋지를 않아. 이때 후배이자 친구였던 치안 멜랑톤이 이런 이야기를 루터에게 들려주었다고 합니다. 당신이 성경에서 발견한 진리를 진리라고 확신하신다면 그 진리는 반드시 이길 것을 믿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편지를 쓸 때마다, 말할 기회가 있을 때마다, 정말 기회가 있을 때마다 이 루터에게 성경 한 구절을 나누었는데요. 그 성경 구절이 뭐냐면 로마서 8장 31절과 32절의 말씀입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이 말씀을 통해서 힘을 얻은 이 루터가요, 종교개혁의 사명을 끝까지 완수해 나갑니다.
여러분, 낙심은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의지로 이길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에요. 오직 기도와 오직 말씀과 오직 예배와 오직 은혜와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나가게 할 때 완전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을 붙들어 주심으로 승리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낙심 가운데 있을 때 우리는 구원의 소망을 주님께 두어야만 합니다. 전심으로 기도했습니다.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했습니다. 그리고 난 이후 시편 기자는요, 마지막 5절에서 이렇게 고백을 해요. 여러분, 우리 다 같이 5절의 말씀을 한번 크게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시작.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2절에서 등장했던 그 탄식의 어찌하여라는 표현이 본문 5절에도 동일하게 등장을 합니다. 하지만 이 본문 5절에서의 어찌하여라는 탄식은요, 전혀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2절에서는 낙심의 탄식이었다고 한다면 이 마지막 5절에서는요, 회개의 탄식과 깨통의 탄식을 의미를 하고 있어요. 왜 하나님 안에서 불안해하는가 스스로 탄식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찬송을 합니다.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Put your hope in God, for I will yet praise Him, my Savior, my God. 그렇게 고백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고백은요, 쌍둥이 시편으로 알려진 시편 42편의 고백과 너무나도 흡사합니다. 42편 5절을 보니까 이렇게 노래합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내가 다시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낙심과 불안의 본질적인 이유는 나 자신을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편은요, 시편 기자는요, 자신의 영혼을 가리켜서 이렇게 선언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찌하여 내 안에서 불안해하는가? 그리고 질문을 마친 그는 그 낙심을 벗어나는 길이 오직 하나님 안에 소망을 두는 것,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크신 하나님, 나의 지혜와 상식을 초월하신 하나님, 현실의 문제를 뛰어넘어서 가장 악한 상황 가운데서도 가장 선한 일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라, 그렇게 노래하고 있는 거예요.
해변가를 거닐던 남성이 낚시를 하고 있던 할아버지 한 분을 만납니다. 옆에서 재미삼아 구경을 하고 있는데 때마침 이 할아버지가 월척을 낚으셨어요. 얼마나 큰 고기였는지 주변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흥분을 하고 난리가 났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이 할아버지는요, 큰 물고기를 보면서 풀어주고 있는 거예요. 너무나도 이상하다 싶어서 계속 지켜보고 있는데 할아버지의 이상한 행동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큰 물고기를 잡으면 놓아주고 반대로 손바닥만한 작은 물고기를 잡아서 그물망 안에 계속 넣는 거예요. 남성이 질문을 합니다. 할아버지, 왜 큰 고기 물고기만 잡히면 풀어주시고 작은 물고기는 그물망 안에 넣으십니까? 그러자 이 할아버지께서 이렇게 대답을 하시더랍니다. 젊은이, 우리 집 프라이팬 사이즈가 25cm밖에 되지를 않아. 그래서 이보다 더 큰 물고기는 나에게 아무런 소용이 없어. 여러분, 너무나도 이상한 할아버지 아닙니까? 그냥 월마트 가서 좀 뭐 한 50cm, 1m 되는 거 사면 될 거 아니에요? 여러분, 사실 우리도 별 다르지 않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우리의 생각, 우리의 그 믿음의 크기 안에 들어오지 않는 것들은 너무나도 쉽사리 포기할 때가 있어요. 나의 지혜로 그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를 25cm밖에 되지 않는 그 작은 프라이팬에 담으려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크신 하나님이십니다. 높으신 하나님이십니다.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시고 우주 만물을 지금도 그분의 그 성품 가운데 다스리고 운행하십니다. 인류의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고요, 그 무엇보다도 그 하나님께서는 자녀된 저와 여러분의 삶 깊숙이 개입하시고 간섭하시고 인도하십니다. 때로는요, 낙심을 통해서도 우리의 믿음을 전달해 하고 계시고요, 너무나도 작은, 내가 소유한 너무나도 그 작은 그 프라이팬의 사이즈를 때로는 하나님께서 확장시켜 나가시는 것이죠. 여러분, 로마서 8장 28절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모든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모든 상황 가운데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그 선하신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낙심 가운데서도 소망을 노래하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찬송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가운데 낙심 있지 않습니까? 이 민족을 바라보면서 정말 애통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이야말로 우리가 기도할 때입니다. 주의 빛을 이 민족 가운데 비춰달라고 기도할 때입니다. 주의 말씀의 진리가 이 민족을 다스려달라고 기도할 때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기쁨의 소망이 되신 하나님 앞에 나가서 우리가 전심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며 나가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우리의 가정과 우리 교회와 이 민족의 소망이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 안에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가는 것이지. 여러분, 이 고백이 우리 가운데 풍성한 아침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함을 말미암아 낙심이 변하여서 소망의 찬양이 되는 놀라운 은혜 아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